이 좋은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와 우리의 가정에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어젯밤 평안하셨습니까? 네. 혹시 간밤에 꿈을 꾸신 분들이 계실까요? 꿈을 꾸신 분들? 오늘 성경에 나오는 꿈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인 다니엘 그 2장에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꿈을 꿉니다. 근데 이 꿈을 꾼 다음에 마음이 번민합니다. 마음이 답답해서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꿈을 해석하기 위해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불렀다라고 합니다. 이들은 이 시대의 지혜자들이라고 불리던 사람들입니다. 비밀스러운 지혜나 해몽 기술에 익숙한 전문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박수는 궁정에서 꿈을 해석하던 자들이고, 술객은 아픈 사람들에게 징조를 해석해주는 마술사였습니다. 점쟁이는 주술과 초혼에 익숙한 사람들인데요. 이들이 이 시대의 지혜자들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바벨론의 지혜자들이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석하는데 실패했다라는 겁니다. 그 꿈을 해석하는데 실패하자 그 결과 12절, 13절을 보시면요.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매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라고 합니다. 왕이 자기가 갖고 있는 그 꿈을, 그래서 답답한 이 마음을 풀지 못하자 굉장히 진노하게 되고, 그리고 그 모든 지혜자들을 그냥 다 죽이라고 명령했다라는 겁니다. 그때 다니엘이 나섭니다. 14절 보십시오. 그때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라고 해서 왕에게 시간을 법니다.
다니엘은 문제를 풀 수 있다고 했지만 사실 아직은 그 어떤 계시도 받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어떤 계시를 받지 않았지만 이렇게 요청을 할 만큼 상황이 급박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믿었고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도움을 구했습니다. 급박한 위기는 넘겼지만 여기서 하나님의 계시를 기다려야 하는 그에 따른 어떤 새로운 긴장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어떻게 했느냐라는 게 궁금해지는데요. 17절 한번 보십시오. 이 급박한 상황 가운데 다니엘은 이렇게 합니다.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라고 합니다. 그 상황 가운데 다니엘은 기도 요청을 합니다. 기도를 자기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을 알리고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합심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다니엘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8장 19절 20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알리고 함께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한울교회도 그리고 우리 구역도 이런 기도의 모임이 되어야 됩니다. 어떤 어려운 일이 있고 풀기 어려운 문제가 우리에게 직면해 있을 때 우리가 교회로 모일 때마다 합심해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이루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한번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이 사정을 알리고 함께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가? 그래서 알리고 합심 기도하는 믿음의 동역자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기도의 용사였던 다니엘이 문제가 있을 때 그 사실을 알리고 함께 기도했다면 우리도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알리고 합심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 다니엘의 기도 제목이 무엇이었는지 18절에 나옵니다.
함께 보시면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의 기도 제목을 우리가 들어보면 이 마음이 좀 애틋해지는 게 있습니다. 이 위기를 타파하는 길은 하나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죠. 기도는 기도할 수밖에 없을 때 뜨거워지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지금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이처럼 자기가 구할 수 있는 유일한 지혜의 원천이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19절 보십시오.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나서고 그 문제를 가지고 함께 믿음의 동역자들과 나누었을 때, 합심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에 있어서요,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이 은밀한 것을 계시하셨다라고 세 번이나 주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22절에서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라고 합니다. 또 28절에서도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라고 고백하고, 29절에서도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래 일을 생각하실 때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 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라고 해서 세 번이나 이 이야기 속에서요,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분이 이 하나님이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즉 다니엘은 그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통찰을 주신다. 미래의 일을 하나님만이 알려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혜를 받는 수단으로서 기도의 중요성을 다니엘서는 우리에게 계속 알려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 이 장면이 신학적으로도요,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셨다라는 사실 그 자체보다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라고 생각해 볼 때는요, 22절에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고 빛이 그와 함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도 하나님에게서는 숨겨지지 못하고 하나님이 모르시고 이해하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어둠 속에서 살아갈 때에, 인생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혼란에 빠질 때에, 알 수 없는 어둠 속에서 계속 번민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답답할 때가 있죠. 그때 우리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것은 다름 아니라 어둠 속에서 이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지혜에 대한 확신이라는 겁니다. 이 지혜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확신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확신은 나는 모르겠다고 삶에서 손을 놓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내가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도 내 삶을 주님 앞에 내 인생을 놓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긴다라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확신 가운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5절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깊고 은밀한 일을 계시하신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다라는 것을 넘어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났을 때, 우리가 어둠 속에 있을 때 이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고 깊고 은밀한 일을 계시하시는 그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이 말씀을 우리가 가지고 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어두운 부분이 있고 은밀한 일이 있고 답답한 일이 있다면 그것 때문에 가슴만 치고 계실 것이 아니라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오늘 이 아침이 될 수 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지혜를 주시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